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는 소울마스터 스킬 트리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소울마스터 이제 일 차 같은 경우는 별로 이제 크게 신경 쓸 게 없는 게 파워 스트라이크 하나 찍고, 그다음에 Slash Blast가 이제 광역 기술입니다, 여러분들. 그래갖고 이거를 이십을 다 주고, 그 다음에 소울을 십을 찍어요. 소울은 이렇게 쪼를 소환을 하는 건데, 그래서 같이 때리다 보면 이제 이렇게 같이 때려주는 그런 애여서 골렘을 이제 레벨 낮을 때 한방 컷이 안 날 때 많이 도와주는 친구라서 이거를 뭐 십 찍어주고, 그 다음에 Iron Body가 생각보다 이 물리 방어력을 이백이나 증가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Iron Body를 이제 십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에이치피 증가를 나중에 찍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최대 체력을 그냥 이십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거지 레벨업 할 때 증가량을 늘려주는 게 아니어서 여기서는 먼저 뭐 에이치피 증가를 찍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거 찍고 뭐 남은 거 스킬 남은 걸로 이제 파워 스트라이크는 거의 안 쓰니까 단일기여서 나중에 찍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가 되고 나면은 이 차 때는 어, 이 소울 블레이드라고 이 주력기 공격 스킬이 있는데 이 스킬이 그냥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범위가 여기 이 세상 끝에서 저 세상 끝까지 나갑니다, 여러분. 슝슝 이렇게 나가, 나가는 식이라 이 스킬을 이제 먼저 이제 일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분노도 일을 찍어주세요. 일만 찍어도 공격력을 십 몇 정도 올려주기 때문에 엄청 좋아서, 그리고 처음에 일만 찍어도 나름 좀 시간이 좀 길어요, 유지되는 시간이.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아서 소울 블레이드 일 찍고 분노 일 찍고, 그 다음에 Brandish도 그냥 맛만 볼 겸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바로 몬스터 카니발을 가는 거면은 별로 이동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Sword Mastery 오 주고, 그 다음에 Sword Mastery 오를 줘야지만 소드 부스터를 올릴 수 있으니까 소드 부스터를 한 육 정도 줍니다. 그만 일 분 정도는 유지되거든요. 그렇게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소드 마스터를 이제 마스터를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분노 이십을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소울 블레이드 이십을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이동기인 소울 러쉬를 십을 찍습니다. 이거 일만 찍으면 진짜 개똥만큼밖에 안 가니까, 대신 십을 찍고 나면 여러분들 거리가 생각보다 길어요. 슝! 거리 상당히 넓죠, 여러분들? 근데 이제 풀점이나 이런 건 안 되지만 이렇게 이제 날아가면서 줄 타는 건이 가능하니까 이동기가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어, 피지컬 트레이닝이라고 힘이랑 민첩 삼십 올려주는 걸 십을 찍고, 이게 좀 나뉘는데 파이널 어택이 지금은 여러분들 이게 발동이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걸 쓰고 때려도 데미지가 추가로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적용이 안 돼 있는데, 요즘에 항상 보는 것처럼 이 파이널 어택이 어쩔 때는 열리고 어쩔 때는 안 열리고 하니까 그런 것들 보면서 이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수정될 수도 있으니까 이걸 일단 이십을 찍어줍니다. 이십을 찍어주고, 그리고 나면은 이제 Power Reflection을 찍을 스킬 포인트가 없거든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삼 차 되고 난 다음에 후에 찍을 거니까 일단 보류를 해둡니다. 지금 뭐 데미지 좀 덜 다는 거 별로 중요하진 않으니까 일단 뒀다가 삼 차 가서 삼 차가 되면은 이 브레이브 슬래시를 하나를 찍고, 이건 근데 보면은 사실상 삼 차가 돼도 이 스킬은 안 써요, 여러분들. 되게 이제 칼이 짧잖아요, 여러분들. 그래갖고 이걸로 사냥하려고 하면 이제 완전 속 터지니까 이걸로 사냥 안 하고, 주로 사냥은 똑같이 그냥 이 차 때 쓰던 이 스킬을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 소울 블레이드를 그대로 사용하니까 이건 그냥 하나만 그냥 올려주고, 그러니까 가끔 보스 잡을 때만 쓰면 되고, 이 샤이닝 차지 스킬을 일단 십을 먼저 찍어요. 그 다음에 콤보 어택을 이십을 찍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알아야 될 게 구십 레벨의 스킬 퀘스트를 깨야지 소울 드라이버를 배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킬 포인트를 함부로 쓰지 말고 스킬 포인트를 모아둡니다. 모아놓다가 이제 이게 이제 구십 레벨이 되면은 이 소울 드라이버가 하늘에서 이제 칼 떨어지는 이제 약간 소울마스터의 상징 같은 스킬이죠, 여러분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칼을 꼽습니다. 하늘에서 쭉 또 말아가지고 사타에다가 범위도 좀 괜찮아가지고 광역기입니다, 여섯 마리. 그래서 구십 레벨 때 이걸 배우고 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좀 더 강해지는 느낌이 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어 그와 동시에 이제 이걸 찍어주면 돼요. 브레이브 슬래시도 이때는 이제 이십을 찍어주면 되고, 그리고 어콤은 백 레벨 때 또 배워요, 여러분들. 백 렙 때 이제 이것들만 찍고 나면은 백 렙 때 어콤 열 개를 찍을 수 있으니까 백 렙 되면 바로 열 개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스킬인 이제부터 넘어와서 이 차 스킬로 넘어와서 파워 리플렉션을 이십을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차에 이제 백십 되면은 이 전설의 매직 크래쉬를 배울 수 있어요. 이 매직 크래쉬가 쓰면 이제 그 공무나 마법무효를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뿅 이런 식으로. 근데 그냥 제거만 하는 게 아니라 보시면은 쿨은 일 분인데 이십 초 동안 이제 자쿰이 공무랑 마법무효 다 못 써요. 이 버퍼 걸려 있으면. 그러니까 그냥 제거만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십 초 동안은 못 쓰게 만들어 버리니까 잘 굴리면은 이제 보스에서 이제 공무나 마법무효가 아예 없게 만들 수 있어서 웬만한 백오십 레벨로 세 명 가는 것보다 백오십 레벨 한 명에다가 소울마스터 한 명 끼고 이제 그 다음에 뭐 비숍 이렇게 가는 거랑 클리어 차이가 거의 안 나요, 여러분들. 그런 식이니까 이 공무가 정말 중요해서 이것들을 이제 이렇게 되면은 그 레벨 높은 백오십 레벨 사람 입장에서는 어, 경험치는 더 많이 먹잖아요. 때린 만큼 딜을 먹으니까. 그래서 혼자서 한 천이백만 이렇게 먹는데 경험치를, 그리고 시그너스는 경험치를 얼마 안 먹죠. 소울마스터는 약하니까. 근데 클리어 시간 똑같이 십 분이야. 그러면 당연히 그냥 소울마스터를 데리고 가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아서 소울마스터가 그래서 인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시그너스 중에 보스를 갈 수 있는 캐릭이라, 다른 시그너스들은 삼 차가 끝이니까 사 차 스킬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레벨이 백이십이 돼도 자꾸 가기가 좀 힘들어요. 별로 의미가 없는 캐릭이죠, 어떻게 생각하면. 근데 이제 소울마스터는 분노까지 있으니까 공격력 삼십 도 올려줘. 그 다음에 이런 어, 매직 크래쉬로 버프까지 제거를 해주니까 너무 좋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남은 스킬 포인트로 어, 이거 패닉을 이십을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아까 말한 대로 어차피 이제 레벨 백이십 되고 나면 자콤만 가야 되는데 그나마 이제 공격력을 삼십 퍼센트 감소시켜주고 어, 구십 퍼센트 확률로 이제 실명도 걸어서 이제 자콤의 명중률을 이십 퍼센트 떨어뜨려서 이제 회피를 더 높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되게 좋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방식으로 하시면 좋다. 그리고 패닉을 걸어주면 약간 암흑 상태일 때 데미지 더 들어가는 뭐 그런 것들도 쓸 수 있으니까 그런 용으로 써줄 수 있다. 그리고 남은 걸로 이제 이 셀프 리커버리라고 해가지고 엠피 채워주는 거 이걸 그냥 마스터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코마 정도 남는 거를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백이십 레벨 될 때까지. 어차피 뭐 기절시키는 거에 쓸모는 없지만 스킬 포인트 쓸 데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 메모장에다가, 아, 그러니까 메모장이 아니라 댓글에다가 고정으로 달아둘 테니까요. 스킬 포인트만 보실 분들은 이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외에 사냥 영상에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 설명 필요하신 분들은 뒤에 보시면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